손흥민 차별받던 독일 생활의 희망, 레노와의 우정 레버쿠젠의 이방인에서 토트넘의 주장으로. 장지훈 통신원 김용일 기자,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이 크리스털 팰리스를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 2경기 연속포를 터뜨리며 팀의 무패 가도를 이끌었다. 손흥민은 28일 새벽, 이하 한국 시간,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2023에서 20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10라운드 크리스털 팰리스와 원정 경기에 최전방 원톱으로 선발 출격했다. 지난 풀럼과 9라운드에서 리그 7호 골과 첫 도움을 각각 기록한 그는 히샬리송, 제임스 메디슨, 데얀 클루셉스키와 공격진에서 호흡을 맞췄다. 그는 상대 자책골로 1에서 0으로 앞선 후반 21분 추가골에 성공했다. 메디슨의 패스를 받은 교체 요원 브레넌 존슨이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낮게 깔아찬 공을 왼발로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2경기 연속골이자 리그 8호 골. 손흥민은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7골을 제치고 리그 득점 단독 2위로 올라섰다. 선두인 엘링 홀란, 맨체스터 시티 9골과 한 골 차이다. 90분 풀타임을 뛴 그는 또 한 번 팀 승리의 주연 구실을 하면서 커리어 하이를 향했다. 토트넘은 24일 오전 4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에서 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PL 9라운드 홈경기에서 풀럼을 2에서 0으로 제압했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 9경기 무패 행진을 질주했다. 순위도 승점 23, 7승 2무으로 맨체스터 시티 승점 21을 제치고 단독 1위에 올랐다. 풀럼은 승점 11, 3승 2무 4패로 13위에 머물렀다. 캡틴 손흥민은 이날도 어김없이 선발 출격해 최전방 원톱 역할을 맡았다. 손흥민의 발끝에서 선제골이 나왔다. 전반 35분 반 더 벤이 높이 올라와 공을 끊어냈고 히샬리송이 앞에 있는 손흥민에게 패스했다. 아크 부근에서 공을 잡은 손흥민은 침착하게 수비를 제쳐낸 뒤 멋진 오른발 감아차기로 골문 구석을 꿰뚫었다. 이번 골로 리그 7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득점왕 경쟁에 불을 붙였다. 그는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과 함께 PL 득점 공동 2위가 됐다. 9골을 넣은 선두 엘링 홀란, 맨체스터 시티와 격차를 2골로 좁혔다.
손흥민은 PL 통산 110골 고지도 밟았다. 이제 PL 역사상 손흥민보다 많은 골을 기록한 선수는 단 24명뿐이다. 그는 라이언 긱스, 이상 109골을 제치고 에밀 헤스키와 함께 PL 역사상 최다 득점 공동 26위에 올랐다. 도우미 역할도 잊지 않았다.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좋은 패스를 내주며 공격의 연결고리로도 활약했다. 후반 9분 호이비에르가 상대 진영에서 공을 끊어낸 뒤 박스 안 손흥민에게 패스했다. 손흥민은 욕심부리지 않고 쇄도하는 메디슨에게 패스했고 메디슨은 침착한 마무리로 추가골을 뽑아냈다. 이날 맹활약한 손흥민과 메디슨, 히샬리송은 후반 35분 브레넌 존슨, 알레오 벨리즈, 지오반니 로셀소와 교체됐다. 상대팀인 풀럼의 골키퍼 베른트 레노는 손흥민과 절친이다. 그들은 레버쿠젠 시절 함께 뛰면서 우정을 과시하곤 했다. 손흥민이 먼저 2015년 토트넘으로 이적하고 레노는 2018년 아스날에 입단했다. 아스날의 주전 수문장으로 활동하던 그는 결국 아론 람스데일에게 밀려 2022에 2023 시즌 풀럼에 입단했다. 레노가 PL에 입단한 이후 두 사람은 수차례 치열한 혈전을 펼쳤다. 특히 2018에 2019 시즌 북런던 더비에서 레노가 손흥민의 결정적인 슈팅을 모두 막아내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날도 레노는 수차례 손흥민의 슈팅을 막아내며 기세를 올렸다. 그래도 이날 경기에서는 손흥민이 날카로운 모서리 슈팅을 앞세워 레노를 넘어서며 팀의 승리를 안겼다. 경기 후 손흥민은 레노와 에피소드를 털어놨다. 그는 토트넘 공식 채널과 인터뷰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듣자 사실 레노가 골 넣고 나니 엄청 싫어하더라. 그는 나에 대해 정말 잘 안다. 그라운드 위에 우정은 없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다. 이어 경기가 끝나고 바로 레노가 질린 표정으로 바로 나에게 다가와서 선. 제발 모서리로 좀 그만 차. 힘들어라고 이야기하더라. 그래서 나도 너도 내 골 막았잖아 고 대꾸했다. 라고 덧붙였다. 손흥민은 아스날과 2019에 2020 경기에서 레노 상대로 환상적인 감아차기를 성공시킨 바 있다. 그는 레노는 아직도 그 이야기를 하면 질색한다. 진짜로 그 장면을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하더라. 고 미소를 지었다. 2. 십자인대 부상, 벤탄쿠르. 8개월 만에 복귀 오른쪽 화살표 선 주장의 품격, 돌아온 걸 환영해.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8개월 만에 그라운드에 복귀했다. 주장 손흥민도 벤탄쿠르를 환영했다. 토트넘 홋스퍼는 28일 오전 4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2023에서 24 시즌 프리미어리그 PL 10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에 2에서 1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 개막 후 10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승점 26점으로 리그 1위 자리를 지켰다. 이날 토트넘은 4-2-3-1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손흥민이 원톱으로 나왔고 이선에 히샬리송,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가 위치했다. 중원은 이브 비수마, 파페 사르로 구성했고 수비는 벤 데이비스, 미키 반 더 벤, 크리스티안 로메로, 페드로 포로가 맡았다. 골키퍼 장갑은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꼈다. 이에 맞선 팰리스도 4-2-3-1 포메이션을 꺼내들었다. 오드손 에두아르가 최전방에 위치했고 제프리 슐러, 윌 휴즈, 조던 아예우가 뒤를 받쳤다. 제퍼슨 레르마, 체이크 두쿠레가 미드필더로 출전했고 타이릭 미첼, 마르크 게이, 요아킴 안데르센, 조엘 워드가 수비를 책임졌다. 골문은 샘 존스톤이 지켰다. 경기 초반 팰리스가 토트넘의 골문을 위협했다. 전반 6분 에두아르드가 후방에서 넘어온 공을 흘려줬고 휴즈가 아예우에게 내줬다. 아예우가 강력한 슈팅을 시도했지만 비카리오가 선방했다. 전반 7분엔 프리킥 이후 상황에서 워드가 공을 다시 올렸고 슐럽을 거쳐 에두아르드가 슈팅했지만 이번에도 비카리오 손에 걸렸다. 팰리스가 수비 라인을 내려서며 토트넘의 뒷공간을 허용하지 않았다. 토트넘이 페널티 박스 밖에서 공을 잡는 시간이 늘어났다. 전반 16분 클루셉스키가 우측면에서 올린 크로스가 길었지만 히샬리송이 머리로 살려냈다. 이어진 상황에서 메디슨이 발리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대를 크게 벗어났다. 전반 19분엔 히샬리송이 좌측면에서 메디슨과 주고받고 중거리 슈팅을 때렸지만 골문을 외면했다. 팰리스는 효율적인 플레이로 득점을 노렸다. 전반 36분부터 4번이 코너킥을 얻었지만 골문을 열지 못했다. 토트넘이 팰리스의 수비를 뚫지 못했다. 전반 45분 반더 벤이 메디슨을 향해 전진 패스를 넣었지만 길었다. 결국 전반은 득점 없이 0에서 0으로 마무리됐다. 토트넘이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전반에 아쉬웠던 벤 데이비스를 빼고 에메르송 로얄을 투입했다. 토트넘이 앞서 나갔다. 후반 7분 우측면에서 페드로 포로가 사르에게 건네줬다. 사르가 올린 크로스가 수비 맞고 굴절됐고 메디슨이 재차 크로스를 올렸다. 메디슨의 크로스가 워드의 자책골로 이어졌다. 양팀이 변화를 줬다. 후반 15분 팰리스는 슐럽 대신 락사키를 투입했다. 토트넘은 후반 비수마, 히샬리송과 브레넌 존슨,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를 교체했다. 토트넘은 좌측면에 출전한 선수들을 모두 바꿨고 좌측 공격이 살아났다. 토트넘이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주인공은 손흥민이었다. 전반 66분 사르가 후방에서 넘겨준 공을 존슨이 좌측면에서 머리로 메디슨에게 연결했고 메디슨이 페널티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존슨에게 다시 내줬다. 존슨의 패스를 손흥민이 발을 갖다 대며 골망을 흔들었다. 점수를 벌린 토트넘은 점유율을 높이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토트넘이 아쉬움을 삼켰다. 후반 37분 클루셉스키가 코너킥을 짧게 처리했고 메디슨이 에메르송에게 내줬다. 에메르송의 크로스가 길었지만 존슨이 헤더로 살렸다. 이 과정에서 핸드볼 파울이 의심돼 비디오 판독 VAR을 진행했지만 페널티킥이 선언되지 않았다. 토트넘의 반가운 얼굴들이 돌아왔다. 후반 44분 메디슨, 클루셉스키가 빠지고 브라이언 힐, 벤탄쿠르가 교체 투입됐다. 힐과 벤탄쿠르는 부상 복귀 경기를 치렀다. 후반 추가 시간 1분 존슨이 페널티 박스 우측에서 크로스를 올렸고 손흥민이 슈팅했지만 수비 몸에 막혔다. 벤탄쿠르가 흘러나온 공을 재차 슈팅했지만 약했다. 팰리스가 한 골 만회했다. 후반 추가 시간 4분 아예우가 가슴으로 잡고 강력한 발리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이후 VAR로 아예우의 핸드볼 파울을 확인했지만 득점으로 인정됐다. 팰리스가 경기 막판 분위기를 끌어올렸지만 경기는 토트넘의 2에서 1 승리로 막을 내렸다. 벤탄쿠르는 2021에서 22 시즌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었다. 유벤투스에서 출전 시간이 줄어들었고 이에 불만이 생겼다. 중원 보강이 필요했던 토트넘이 벤탄쿠르에게 접근했고 이적이 성사됐다. 벤탄쿠르는 시즌 중에 토트넘에 합류했지만 17경기를 소화했고 4도움을 기록했다. 다음 시즌에도 벤탄쿠르는 토트넘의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다. 중원에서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며 헌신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수비 상황에서도 적극적인 모습이었다. 또한 벤탄쿠르는 전진성이 좋아 공격 상황에도 큰 힘이 됐다. 직접 공을 운반하거나 간결하게 동료들과 주고받으며 기회를 만들었다.